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연달아 4종목이 상장하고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큐리오시스가 상장하게 되는데 정말 의무확약이 역대급 수준으로 걸려 있더라고요. 상장일에 좋은 시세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어떤 조건으로 상장하는지 오늘도 몇 가지 내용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리오시스는 11월 13일 목요일에 상장합니다. 내일 단독으로 상장하게 되니까 상장일 변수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내일이 수능시험 날이거든요. 내일은 주식시장이 10시에 문을 여니까 9시부터 왜 시작을 안 하냐고 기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관사가 키움증권이었으니까요. 내일 아침에는 키움증권 앱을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사주조합에 42,000주가 배정이 되어 있었는데 직원들이 모두 청약을 했더라고요. 우리 사주에 배정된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직원들이 우리 사주를 완판을 시켰잖아요. 이런 부분도 상장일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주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그리고 큐리오시스도 수요 예측 결과가 아주 좋았습니다. 약 2200개 기관이 참여를 했었고 68% 정도 기관 물량이 의무 확약을 신청하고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청약했던 공모주 중에서도 확약 신청 비율이 조금 더 높게 들어왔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서두에서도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역대급 확약이 걸려 있거든요. 최종 의무 확약이 97.9%로 확정이 되었고요. 상장일에 기관 투자자가 배정받은 물량 중에서는 고작 2%만 풀리게 되는데 여기 18,000주만 상장일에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관 물량 대부분이 의무 확약으로 묶여있는 상황이고 의무 확약도 15일부터 6개월까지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으니까요. 확약의 퀄리티 측면으로도 괜찮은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장일에 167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고요. 전체 주식의 약 22% 물량이고 유통금액도 약 360억 원이니까 가볍거든요. 유통 물량이 좋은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통 물량 구성을 보면 기존 주주가 135만 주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공모주주 대비 4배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도 기존 주주 물량이 꽤 많은 상태로 상장하게 되는데 그래서 기존 주주에 대해서도 다시 한 번 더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은 그동안 여러 재무적 투자자들에게 투자를 많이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주주 구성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재무적 투자자는 상장일에 95만 주를 매도할 수가 있고 개인 주주는 약 40만 주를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주주가 2대1 정도로 재무적 투자자가 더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식을 발행했던 이력을 정리를 해보니까 일단 22년 6월에는 주당 약 16,000원 정도로 주식을 발행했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이후로는 오히려 더 낮은 가격으로 투자를 받았던데 22년부터 24년까지는 주당 약 11,000원에서 12,000원 정도로 투자를 받았었고, 그리고 올해 3월에는 기존에 투자했던 주주들이 주당 약 10,700원 정도로 주식을 전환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16,300원으로 취득했던 주주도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대부분의 기존 주주들은 주당 약 11,000원 정도로 주식을 취득한 상황이거든요. 대부분의 기존 주주들이 공모가 절반 가격 정도로 취득을 했다고 보이기 때문에 아마도 기존 주주가 보유한 물량이 상장일에 적극적으로 나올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렇지만 요즘 공모주 분위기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 정도 물량이라면 상장일 수급이 충분하게 소화를 해줄 것이라고 기대하니까요. 기존 주주 물량이 조금 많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상장일 시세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장일에 행사될 수 있는 스톡옵션은 있지만 22년에 부여된 4,400주만 상장일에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4,400주가 추가된다 하더라도 상장일 흐름에 크게 영향을 줄 만한 요소는 아니니까요. 스톡옵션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큐리오시스는 공모가 22,000원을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약 1,700억 원으로 상장하게 되고요. 올해 3분기까지 영업이익이 51억 원 정도 적자였기 때문에 기술특례 조건으로 상장하게 되거든요. 그러므로 value 측면에서 별도로 언급드릴 만한 부분은 없고요. 그러면 최근 공모주 분위기를 조금 체크를 해보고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에 공모주 시장 분위기가 정말 미쳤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정말 뜨겁잖아요. 저번 주에 상장했던 이노테크는 상장일에 상한가로 마감하였는데 시초가부터 200% 넘게 출발을 했고 상한가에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를 몇 번 반복하다가 결국 10시 즈음에는 상한가로 들어가더라고요. 상장일을 깔끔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월요일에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월요일에는 거의 시작부터 상한가로 바로 문을 닫으려고 했다가 살짝 풀렸지만 바로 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속으로 상한가를 가고 나서야 주가가 조금 하락하였고요. 그리고 저번 주 상장했던 노타는 상장일에는 상한가를 가지 못했지만 그 이후로도 상한가를 몇 번 더 가면서 역시나 엄청난 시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즘 분위기를 고려를 해보면 이게 첫날에 매도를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도 살짝 해보게 되는데, 그런데 또 제가 첫날에 매도를 하지 않고 기다리다 보면은 꼭 둘째 날부터 주가가 더 하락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큐리오시스는 분위기를 조금 잘 살피면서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공모주 시장 분위기는 계속 절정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고 내일 상장하는 큐리오시스도 최종 의무 확약이 거의 98%가 걸려 있고 유통금액도 370억 원으로 무겁지 않기 때문에 상장일에 좋은 시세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요. 일단 특별한 변수가 없다면 아마 100%는 넘겨가지고 출발할 텐데 여하튼 요즘에는 예상하기가 겁날 정도로 정말 시세가 뜨겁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큐리오시스는 공모가가 22,000원이었고 2배 상승한다면 44,000원, 그리고 3배는 66,000원, 그리고 상장일에 최대 88,000원까지 상승할 수 있고요. 이노테크 때처럼 시초가부터 3배 넘어서 출발하길 바라보도록 하고 좋은 흐름을 잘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종목은 4,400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증거금이 약 4,800만원 정도 필요했었고요. 이틀간 이자 비용이 약 5,600원 정도였으니까 상장일에 주가가 28,000원 넘어가면 손익분기점을 넘기게 되는데 공모가 대비 27% 상승하면 되는 가격이니까요. 비례 청약까지 하신 분들도 아마 큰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내일 아침에 라이브에서 뵙도록 할 텐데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일은 10시에 개장하니까요. 9시 45분쯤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번 종목 좋은 가격으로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